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효섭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5일 윤석열 후보 승리의 마지막 선택은 하는 한효섭 칼럼을 유튜브 방송으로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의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운명과 국민의 생존권이 달린 중차대한 2022년 3월 9일 제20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여야의 치열한 경쟁과 상대당 후보에 대한 흑색선전과 음해와 중상모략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정책은 실종되고 포퓰리즘이 난무하는 모습을 보는 국민의 심정은 안타깝기만 합니다. 필자는 이번 대통령 선거의 승리에 대한 선거 방향을 오랜 경험과 한글 음파 이름학으로 분석하여 한효섭 칼럼으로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집권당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선거 전략은 필자가 한글 음파 이름학으로 분석한 결과대로 실천하고 있으므로 현재의 입장에서 보면 제1야당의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는 선거 전략의 대용단이 없는 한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당선이 확실하다고 단언할 수가 있습니다. 대다수의 국민들은 대한민국의 운명과 미래 세대를 위하는 정책 공약도 매우 중요하겠지만 최소한의 생존권에 관한 문제를 다루어 개인의 호주머니를 채워주는 공약과 실천에 더 현혹되기 쉽습니다. 유권자의 선택은 미래보다 현재, 국가보다 개인의 욕구를 채워주는데 투표하고 그 다음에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선거 캠프와 자칭 보수니 중도니 진보니 하면서 윤석열 후보와 경쟁하는 후보나 국민의힘 당직자나 관계자 혹은 지지자들이 행하는 언어와 행동은 국민을 실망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윤석열 후보의 지도력과 능력도 평가절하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보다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던 유권자들마저도 등을 돌리거나 망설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윤석열 후보를 통하여 한국의 미래를 걱정하는 국민들이 최선은 아니더라도 차선, 최악이 아닌 차악이라도 선택해야 한다는 꿈마저 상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 즉 나라와 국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애국자라고 자칭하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윤석열 후보를 포기한다든지 타 후보를 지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야권 후보의 득표 분산으로 결선 투표가 없는 민주주의 맹점에 따라 또다시 과반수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후보가 당선될 수밖에 없는 형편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나라의 대표성이 없는 대통령은 나라의 분열과 갈등과 편가르기와 집단 이기주의로 대한민국의 번영과 찬란한 미래의 발목을 잡게 되고 국민은 갈기갈기 찢어져 싸우는 모습을 계속 보게 될 것입니다. 기득권과 정치권의 욕심으로 인해 결선 투표를 없애는 민주주의 선거제도는 망국과 패망과 불행의 씨앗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선거캠프 내의 이전 투구로 낙선의 길을 걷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승리하기 위한 마지막 선택 중 현실적으로 가능한 차선의 방법을 말한다면 국민들이 기존 정치권에 실망하고 윤석열 후보에게 열광하고 지지했던 강점을 되살리는 강력한 리더십의 발휘가 필요합니다. 사람은 스스로 바꾸려는 의지가 없으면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이준석 대표와 김종인 선거대책총괄위원장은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윤석열 후보는 과감하게 선대위를 해체하고 상임선임위원장으로 직을 사퇴한 국민의힘 이준석 당대표에게 더 이상 연연하지 말아야 합니다. 당대표 경선의 차선으로 낙선한 나경원 의원을 중심으로 또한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낙선한 원희룡 지사 중심으로 선대를 재구성하고 그분들을 참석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아닌 이재명 후보의 더불어민주당으로 재편하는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한 것처럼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아닌 윤석열 후보의 국민의힘으로 재편하고 윤석열 후보를 중심으로 강력한 선거 캠프를 구성하여 힘을 발휘해야 합니다.
때묻은 정치인들의 조언에 흔들리지 말고 당락에 연연하지 말고 오로지 대한민국과 국민만을 위했던 강직한 윤석열 후보의 참모습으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헌법을 준수하고 법치주의를 실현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로 윤석열 대통령 후보의 진정한 지도력을 다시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윤석열 후보 부인 김건희 여사님의 문제는 오직 여사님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사님이 남편을 사랑하지만 국가와 국민을 사랑하는 남편을 더 사랑하고 지지하는 마음으로 대용단을 내린다면 이번 선거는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당선된다고 확신합니다. 그 다음에 문제는 대통령 선거 후에 생각하면 된다고 봅니다. 필자는 윤석열 대통령 후보의 당선이 먼 곳에서 사심없이 바라보면 그 길이 보이는데 쉽고도 어려운 평범한 선거 전략이 윤석열 후보의 측근과 지지자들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매우 안타까울 뿐입니다. 윤석열 후보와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애국 시민들을 위하여 필자의 생각을 조언해 봅니다. 신뢰도와 타당도가 85%에 달하는 한글음파이름학의 분석에 따르면 윤석열 후보가 당선될 확률은 윤석열 후보의 용단과 후보의 용단이 있다고 하면 85%라는 것을 말해주고 싶습니다. 태어나면서 뼛속 깊이 조국과 민족만을 외치며 80년을 살아온 필자로서 여야 후보들이 비난과 비방 없이 정정당당하게 멋진 공정한 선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조언하고 있음을 밝혀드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부산 하늘인 한효섭입니다.